탈무드에 보면 탈무드에 이런 얘기 있습니다. 사람 중에 가장 강한 사람이 누구냐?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이다. 자기를 이기지 못한 사람은 아무리 힘이 있어도 강한 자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이다. 자기 밖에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하는 사람은 아무리 해도 행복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게 있는 것을 아, 너무 귀하다, 이렇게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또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이다. 내 이야기를 하기 전에 내 이야기를 한다 하더라도 결국 마지막 지점은 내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 이야기로 시작했지만 상대의 이야기를 듣는 것으로 끝나는 사람, 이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것도 들을 수 있는 대로 많이 들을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가장 지혜롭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어떻게 말씀할까요? 성경은 탈무드에서는 이 정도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가장 강한 사람은 자기를 이기는 사람, 가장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이야기로 듣는 것을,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듣는 것으로 또 많이 들으면서 끝나는 사람, 이 사람이 지혜롭다고 하는데 성경은 어떻게 얘기할까요? 그 부분에 대한 일면 성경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성경 가장 강한 사람 누구냐? 자기를 포기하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포기하고 주님을 주인으로 삼는 사람, 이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누구냐? 그 나를 포기하고 내가 모신 그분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는 사람, 이 사람이 가장 행복하다는 거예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내가 가장 귀하게 여기고 있는 그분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거기에 집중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삶의 문제가 복잡하게 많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인생이 문제로부터 자유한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성경을 보게 되면 인생 가운데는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문제가 항상 있다. 항상 고난도 또 여러 가지 역경도 있게 되고 문제의 포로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문제 없는 인생이란 이미 죽은 인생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생을 살다 보면 문제에 직면할 수밖에 없고 문제의 포로가 될 일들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는데 이때 하나님의 사람은 강한 사람, 그리고 가장 행복한 사람, 가장 지혜로운 사람으로 서야 이 문제를 풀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장 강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행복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실제적으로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고 주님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는 사람의 실제 삶의 모습은 어떨까요? 그 모습을 하박국은 얘기합니다. 모든 문제 앞에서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가지고 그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이다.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께 매달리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하박국이라는 이름의 뜻은 두 가지의 어원적 의미를 지니는데, 첫째는 품는다는 뜻이 있어요. 품는다는 동사에서 품는 사람, 안는다는 동사에서 안는 사람, 이렇게 껴안는 사람, 이런 의미가 바로 하박국입니다. 그래서 품는다, 안다, 품다, 이런 동사에서 온 명사적 의미가 하박국, 곧 품는 사람, 껴안는 사람, 안는 사람, 이렇게 돼요. 또 다른 어원이 하나 있는데 하박국이라는 말이 말하자면은 매달린다는 뜻이 있어. 매달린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사람에게 쓰이면은 매달리는 사람, 붙잡는 사람, 안 놓는 사람, 끈질기게 잡고 있는 사람, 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하박국을 통해서 주님 오늘 말씀하십니다. 가장 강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행복한 사람. 말하면 인생의 문제를 풀면서 이런 인생을 사는 사람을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신 이런 성도가 되라는 거예요. 이런 성도가 되는 길이 뭐라는 거죠? 하박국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서 모든 문제를 주님께 하나하나 인정하고, 주님 나 이런 사람이요 저런 사람이요, 이렇게 자신의 인생의 문제를 하나하나 이렇게 시인하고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를 주님께 맡겨요. 주님만이 이 문제를 푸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고 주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주께서 말씀으로 역사하실 때 그때 때마다 순종하는 사람, 이 사람이 곧 자신의 삶의 문제를 풀면서 강한 자로, 행복한 자로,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습이 오늘 하박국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박국 1장부터 3장까지를 보게 되면 하박국은 자신의 문제, 개인의 문제, 또 민족의 문제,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선민, 택함받은 백성인 이스라엘의 현재의 문제를 끌어안고 민족을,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랑 분리시켜 생각하지 않고, 자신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분리시켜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그냥 마치 남보듯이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끌어안고 민족을 끌어안고 그리고 문제를 끌어안고 누구에게 나간 사람이냐? 바로 우리 주님께 믿음으로 나가서 믿음으로 하나하나 문제를 다 내놔요. 우리 민족은 지금 1장 2절 3절을 보게 되면은 우리 민족은 지금 강포합니다. 패역합니다. 죄악이 가득합니다. 우리 민족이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민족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이건 내 아픔입니다. 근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 민족이 어두워지고 사회적으로 윤리와 도덕이 깨어지고 음란하고 더러워지고 착취하고 있는 자가 더 갖기 위하여 가난한 자를 압제하고 그리고 불의한 재판을 하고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이 민족의 아픔이고 어두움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소수의 창조, 소수의 믿음의 사람들, 소수의 경건한 사람들 믿음으로 살기가 힘듭니다. 나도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나 믿음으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은혜를 보기를 원하나 은혜를 못 보고 있습니다. 나도 힘듭니다. 이것이 내 고통입니다. 하나하나 주님 앞에 내놔요. 고백하고 시인하는 거죠. 그래요. 이게 문제입니다. 근데 이 문제 누가 풉니까? 우리 못 풀잖아요. 우리가 힘이 없잖아요. 이건 우리의 상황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상황이지만 풀 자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어서 주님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주님밖에 없어요. 의탁하는 거죠. 주님께 던지는 겁니다. 기도 이 내려놓은 시인하고 인정한 삶의 문제들을, 직면한 문제들을 주님의 손에 자꾸 올려놓는 거예요. 주님이 맡아주세요. 주님이 잡아주세요. 주님이 풀어주세요. 주님만이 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다 맡겨놓는 거죠. 그리고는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응답하시는 대로 내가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말씀하실 때 그대로 가는 이야기가 3장까지의 이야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하박국을 통해서 보게 되면요, 이렇게 모든 삶의 문제를 믿음으로 주님께 가지고 나가서 주님께 매달리면서 푼 사람들에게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여줍니다. 크게 세 가지 역사가 일어나거든요. 첫째는 안전하게 됩니다. 사람이 제일 문제가 뭐냐면 안전하지 않은 거거든요. 안전한 사회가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안전한 역사가 일어난다. 안전한 역사가. 여러분, 잠언 3장 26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의지할 분은 오직 여호와시라. 여호와는 오직 너희가 의지할 유일한 분이라고 얘기해요. 여호와는 의지할 자시라. 그러면 너희가 그를 의지하면 그가 너희의 발을 지켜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발을 지켜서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한다는 말은 이게 안전하게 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잠언 마지막 부분에 끝나갈 무렵에 잠언 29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세요. 사람 두려워하지 마세요. 눈치 보지 마세요. 세상 방법 의지하지 마세요. 하나님 의지하세요. 하나님께 믿음으로 매달리세요. 부르짖으세요. 맡겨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랬습니까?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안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서 매달리는 자에게는 안전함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 그냥 지켜지는 안전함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하박국을 지켜주신 하나님, 이스라엘 지켜주신 그 안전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그 이루어야 될 일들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길을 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역대하 20장을 보면요, 남쪽 유다가 모압과 암몬 연합군에 의해서 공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모압과 암몬은 그 시대에 굉장히 강력한 민족이었습니다. 근데 연합을 해서 왔으니까 남쪽 유다가 감당하기 좀 어렵죠. 싸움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예컨대 병사적으로 보나 군사력으로 보나 그냥 객관적 지수 자체가 싸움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결론은 이겼어요. 결론은 유다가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죠? 그때 하나님이 여호사밧, 그 당시 왕이 여호사밧인데 그 왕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주시거든요. 그 말씀이 뭡니까? 역대 20장 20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신뢰하라. 선지자를 신뢰하라. 여호와를 신뢰하라, 의지하라, 신뢰하라 계속 반복해요. 그리고 뭐라 합니까? 그를 신뢰하고 의지하면 견고하게 되리라. 그를 신뢰하고 의지하면 그 다음에 중에 그리하면 너희가 형통하리라. 열린다는 겁니다. 해야 될 일이 열려요. 가야 될 길이 열려요. 볼 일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주님께 나가서 내 삶의 문제를 부르짖어 다 일일이 그냥 빠짐없이 그 무엇 하나라도 다 말씀을 드리며 이 문제를 푸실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을 인정하고 귀하게 여길 때 주님께서는 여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를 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요, 열 뿐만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느냐? 그 결과가, 형통의 결과가 풍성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의 결론 중에 하나가 3장이거든요. 이 하박국이 다 끝나면서 이 결론이 3장 16절부터 29절까지 노래거든요. 노래. 최종적 고백이란 말이에요. 하박국이 나 이제 내가 주님께 믿음으로 매달려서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 이렇게 풀어주셨어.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떻게 됐느냐? 지금 내가 안전하게 되었고 안전함을 누리게 됐어요. 지금 형통하게 됐어요. 근데 어떻게 돼? 풍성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현실을 보면 하박국이 막 풍성하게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미 그에게선 풍성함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3장 17절 보면 이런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그리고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의 소출이 없고, 밭에 곡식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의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나의 구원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없는데 어떻게 이런 얘기가 나와요? 풍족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가난해도요 풍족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풍족해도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믿음으로 주께 나가서 내 삶의 모든 문제를 말씀을 드리고 풀어가는 사람은요, 부족해도 풍족하고 풍족하면 더 풍족한 부유한 역사를 이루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과 그리고 이 매달리는 사람, 주님께 믿음으로 나가서 구하는 사람, 모든 문제를 다 던져놓는 이 사람에게 주시고자 약속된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때마다 시마다 매달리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네? 여러분, 주님께 매달려 기도하고 싶습니까? 주님께 매달려서 모든 것을 다 말씀도 드리고 시인도 하고 응답도 받고 기다리는 가운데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풀어가는 크리스찬이 되기를 원합니까? 그러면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됨을 확신하면서 말씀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역사는 하나님 말씀대로 전개된다. 역사는 하나님 말씀대로 지속된다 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확신하면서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요, 특징이 하나 있어요. 진짜 말씀의 성취를 확신하면서 말씀을 따라감으로 매달리는 사람은 진짜 말씀을 사모합니다. 대단히 말씀을 사모해요. 여러분, 시편을 보면 시편을 노래한, 한마디로 시편을 노래했다는 말은 그들이 모든 삶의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믿음으로 주께 다 시인하고 맡기고 고백하면 응답을 받으면서 승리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들이 어떻게 이게 됐느냐? 그들도 말씀의 성취를 확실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을 따라갔는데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말씀을 확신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느냐? 그 모습이 뭐입니까? 계속 말씀을 여는 거예요. 말씀이 성취된다는 걸 아니까 도대체 어떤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고 있고 내게 주어지고 있고 어떤 약속의 말씀이 있는지 계속 여는 거예요. 말씀을 이렇게 열어보고 이 약속의 말씀이구나, 저 약속의 말씀이구나 하면서 그 약속, 이 약속의 말씀도 내게, 이 약속의 말씀도 내게, 이 약속의 말씀도 우리 가정에, 이 약속의 말씀 우리 교회에 성취됐구나 확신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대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는 게 중요해요. 성경을 여는 게 중요해요. 성경은 있죠. 성경 없는 사람 있습니까? 성경 있죠. 집에 있죠. 내 옆에 있죠. 근데 성경을 뭐 하는 게 중요해요? 여는 게 중요해요. 여는 게. 시편 기자들이 특징이 뭐냐? 말씀을 잘 열었어요. 그래서 시편 119편 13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열므로, 성경을 열므로 하나님이 약속의 말씀이 성취됨을 확신하게 하는데 깨닫게 해요. 이 말씀이 성취된다. 이 말씀이 너에게 이루어진다. 이 말씀이 내 가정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해서 깨닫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실패합니까? 우둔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지혜로우면 분별이 쓰고 지혜로우면 판단력이 있잖아요. 명철함이 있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우둔한 자가 어떻게 지혜롭게 됩니까? 시편 19편의 말씀도 마찬가지 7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이 뭡니까? 핵심이 뭐예요? 말씀을 열면 그 말씀이 내게 우둔한 자, 내가 아무리 우둔하고 미련해도 깨닫게 한다는 거예요. 지혜롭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갈 길을 찾게 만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냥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우리가 마치 로봇처럼 만들어 놓고 생각 없이 가만 놔두고 하나님이 그냥 마치 돼지우리에 무슨 사료 던져주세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주님 뭐 하십니까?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지혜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게 하고 분별력과 판단력이 일어나게 해서 문제를 풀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열어야 한다. 시편 기자는 그래서 성경을 연다. 성경을 열므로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신다. 성경을 열 때마다 나를 지혜롭게 하시는 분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한다. 연다는 것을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성경을 몇 번 여셨나요? 교회 와서 한 번 여셨나요? 아니면 새벽 기도 때 아침마다 한 번 열었나요? 아니면 저녁에 진짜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서 열었나요? 아니면 가정예배를 위해서 열었나요?
연대로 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여신 만큼 하나님의 문제를 풀어주시는 능력의 역사가 시작되면 믿으시기 바래요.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를 확신하며 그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은 말씀을 연다. 열기만 하진 않잖아요. 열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하여 열었을 때 보이고 들리거든요. 열어놓으면은 보이고 들리게 돼요. 들리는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 뿐만 아니라 들려지는 말씀을 듣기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믿음이란 언제 생기고 언제 강화가 된다 그랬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듣는 것은 뭘 듣는 것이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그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강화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의 지혜가 생겨 분별력이 생긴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을 이렇게 여는 것, 말씀을 여는 가운데 듣는 것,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 자신의 삶의 모든 기준을 거는 거예요. 여러분, 하박국이 그랬다는 거예요. 오늘 하박국이 뭐라 하면 1절에, 2장 1절에 내가 다 하나님께 다 말씀드렸어, 다 고했어, 다 문제도 말씀드렸어. 이제 주께서 어떻게 말씀하나 기다려야지. 주께서 말씀하셔요. 바벨론은 멸망할 거야, 걱정하지 마. 그러면 바벨론 멸망한다는 말은 이스라엘은 안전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어떻게 된다는 말입니까? 형통하게 되고 이스라엘은 풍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풍족한 바벨론이 망한다는 말은 이스라엘이 일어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역사적으로 일어나잖아요. 고레스를 통해 가지고 이 역사가 다 이루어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박국이 왜 강하고 지혜롭고 행복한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이 일이 가능해집니까? 그는 말씀의 성취를 확신하면서 말씀을 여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죠. 여러분, 마지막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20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그의 성전에 계시니 너희는 그 앞에서 뭐 할지어다? 잠잠할지어다 하고 했어요. 여호와는 그의 성전에 계시니 그의 앞에서 잠잠하라. 여기 그의 성전에 계신다는 말은, 성전에 계신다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 장소를 가리켜요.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계시는 곳 다 가리킵니다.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너희 속에 계신다. 성령이 너희 안에 있으므로 너희는 성령의 전, 하나님의 전이라고 했어요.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어떤 확신을 가지고 사느냐? 주님께 나가서 모든 문제 다 말씀을 드리고 부르짖고 사는 사람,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강한 자로, 지혜로운 자로, 행복한 자로 믿음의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승리를 확신하며 사는 거예요. 여기 잠잠해. 여러분, 잠잠할지어다 그랬잖아요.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 하츠라고 하는 말이에요. 하츠. 이 말은 따라하세요. 조용해.
말하지 마, 이런 뜻이에요. 조용해, 말하지 마, 이런 뜻이에요. 아니, 누가 앞이라고 감히 말하냐, 이런 뜻이거든요. 내가 다스린다, 내가 다스려서 내가 이긴다, 내가 다 정복한다, 내가 승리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다스림 앞에는 실패가 없어요. 그래서 잠잠해라, 성전에 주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주께서 계신다, 성전에 계시니 잠잠해라, 이 말은 주님이 임재하는 곳은요 누구도 막을 자가 없어요. 주님이 이 땅에 임재하시고 하나님 교회에 임재하시고 가정에 임재하시면요, 아무리 분란을 일으키려고 하는 이런 정신이나 세력도 그런 사람도 당할 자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유명했던 강대한 제국사 있잖아요. 아시리아가 무너져, 바벨론이 무너져, 페르시아가 무너져요, 헬라 제국이 무너져요, 로마 제국이 무너집니다. 누가 그 나라들이 역사 속에서 무너질 줄 알았겠어요? 그런데 그 나라의 멸망에 관한 모든 예언은 성경에 다 있네요. 말씀대로 누가 이 역사를 통치하시는 겁니까? 누가 다스린다는 말입니까? 누가 세계를 지배하고 이긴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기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전에 계신다는 말, 이런 확신은 하나님의 통치를 확신해야 돼요. 이 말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기신다, 승리하게 하신다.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뭐하며 살아야 되느냐? 예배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3장 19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라. 내 발을 하나님이 어떻게 만드십니까? 사슴같이 하신다. 여러분, 사슴이 얼마나 민첩한지 몰라요. 얼마나 빠른지 몰라요. 그리고 사슴이 이 발을 사슴 같게 한다는 말은 모든 위험 속에서 빠르게 민첩하게 대처하고 이기고 승리한다는 말이고, 한마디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활기찬 삶을 산다는 뜻이에요. 내 발이 사슴 같다, 이 말은 활기차고 기뻐하며 즐겁게 사는데, 이 즐겁고 활기찬 모든 이야기는 누구께 드립니까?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걸 예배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 그래서 여러분 말씀은 하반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발을 사슴 같게 하시고 나를 어디로 다니게 한다 그랬죠? 저 지하로, 그냥 숨겨진 곳으로, 아무도 모르는 곳 몰래 몰래 다니게 한다 그랬습니까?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한다. 이건 드러난 영광이요, 모두가 인정하는 삶이요, 모두가 부러워하는 삶이요, 저건 승리했다는 표시라 이거예요. 이제 말씀 마칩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 시대는요 진짜 어렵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요 아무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있으면 그냥 문제의 포로가 되는 거예요. 죽음의 포로가 되고, 그리고 음란과 악의 포로가 되고, 패역과 강포의 포로가 돼요. 나도 모르게 무너지게 되고, 가만히 있으면 우리 조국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조국도 계속 움직여야 돼요. 우리 대한민국 계속 움직여야 돼요. 계속 우리 가정이 계속 움직여야 돼요. 믿음의 사람이 계속 움직여야 되는데, 움직이는 가장 좋은 것은 모든 문제를 믿음으로 주님께 가서 내놓고 말씀을 드리고 매달려서 풀지 않으면 나 못 떠나요 하면서 붙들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멸망에서 구원으로, 예? 슬픔에서 여러분 기쁨으로, 예? 절망에서 소망으로, 아니 안정과 형통과 풍족함으로 나아가는 역사를 볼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확신 있게 매달리세요. 예? 하나님 말씀은 성취된다는 확신으로 말씀 따라가며 매달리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반드시 임한다, 하나님의 은혜는 반드시 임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찬송하며 매달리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통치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승리의 역사는 이루어진다, 반드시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지고 일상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끊임없이 높이는 예배하는 삶을 통해서 매달리는 가운데 응답을 체험하시기를 말씀으로 축복합니다.